실질적으로는 저희가 소녀랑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어가지고 제가 이루어질 수 없지만 이제 고백을 자기 마음을 밝히고 다시 만화 속으로 가야 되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에 대한 고백이어서 굉장히 조금은 가슴 아픈 결말이에요, 사실은. 그래서 <laughs> 제가 그 연기를 할 때도 어, 그때 감독님께서 약간 이거 진짜 정말로 좋아하는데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다. 너가 이걸 약간 마음을 고백을 하고 이제 헤어져야 하는 상황이다라고 계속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집중해서 조금 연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
본인의 경험을 떠올리면서 연기를 했나요?
아니요.
어, 그건 아니고.
<laughs> 아, 그냥, 그냥 원래 제가 조금은 그냥 슬픈 영화 봐도 좀 자주 눈물을 보이는 편이어서 그냥 슬픈 상상을 하다 보니까 눈물이 내도 나와진 난 만화를 찍고 나온 것 같은 컨셉에 대해서는 저희도 이제 뮤직비디오 컨셉에 대해서 저희도 듣고 이거 어떻게 하지 하면서 고민을 사실 많이 했어요.
네.
그래서 엠제이 형 같은 경우는 워낙 장난기가 많아서 이거 만화를 찍고 나온 게 아니라 만두를 찍고 나온 거라고 막 장난도 치고 했었는데, 그래서 아무래도 컨셉이 만찢남이다 보니까 저희끼리 어, 뭐 식단 관리 같은 것도 뭐 누가 조금이라도 살이 찌거나 하면 아직 그만 먹으라고 이 지금 컴백이 얼마 안 남았는데 그런 식으로 서로 조언도 해주고 해서 그런 식으로 좀 만찢남 컨셉을 준비한 것 같고, 실제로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도 약간 저희가 사진 찍을 때 약간 막 스탑하고 포즈하고 하는 했다가 풀어지고 한 명 풀어지니까 다 같이 풀어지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진짜 톡 튀어나온 것 같은 컨셉을 많이 했었거든요.
네.
근데 그런 합을 맞추다 보니까 저 여섯 명끼리 팀워크로 조금 더 좋아진 것 같고, 그래도 만찢남 컨셉이 조금 새로웠지만 조금 더 재미있었던 컨셉인 것 같기도 하고, 또 그냥 재미있었던 컨셉이었고 촬영이었고 잘 살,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